안녕하세요. 택시톡 채널의 에반스입니다. 미리 뉴스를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오늘 드디어 그동안 말이 많았던 논란의 중심이었던 그 카카오 에이아이 배차 시스템에 대한 구조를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공개하였습니다. 이전에 저도 유튜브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의 영상을 다룬 적이 있긴 하지만은 오늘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우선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. 그중 한 가지는 미래 정보 예측, 그리고 또 과거 데이터 기반이 카카오 배차 시스템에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도 계속 기사를 보면서 내용을 파악하고 학습을 하고 있긴 한데, 여기서 말하는 미래 정보 예측은 배차 수락 예측 정보로 호출 정보와 기사 정보를 말하고 있습니다. 호출 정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승객이 호출을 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기사 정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다뤄져야 될 부분이긴 한 것 같은데, 그 기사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말하고 있습니다. 미래 정보 예측보다 더 세밀하게 볼 수 있는 게 과거 정보 데이터입니다. 여기서 말하는 과거 데이터는 기사에 대한 일평균 운행 횟수, 그리고 이 기사 만나지 않기 횟수, 이거는 승객이 하는 거겠죠. 그리고 기사 평점, 배차 수락률이 적용되어지며 추가로 이티에이라고 출발지까지 가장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기사한테 배차되는 내용입니다. 이는 과거의 도착 예정 시간만으로 기사와 승객을 연결해주는 방식보다 조금 더 진보된 내용으로 볼 수 있는데요. 최대한 기다리고 있는 승객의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한 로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눈여겨 좀 봤던 거는 무엇보다 위 사항들을 다 고려해서 단 한 명의 기사에게 콜카드를 발송한다는 점입니다. 이 외에도 콜이 발생하는 수요와 공급, 그리고 요일 및 시간대가 전반적으로 다 고려해서 콜을 배차한다는 방식인데요. 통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성실하게 근무하는 기사에게 우선적으로 배차가 진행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 배차 시스템 에이아이와 관련해 가지고 다양한 의견도 있었고, 뭐 저 외에 다른 유튜버들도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여러 가지 요인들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지만은, 이번 배차 시스템 관련한 기사를 통해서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어떻게 배차를 진행하고 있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현장에서 운행을 하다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조금 다른 내용같이 느껴지는 부분, 그러니까 변수들이 많이 작용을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래도 카카오티 기사용 앱을 사용하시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명확한 기준을 알고 운행을 하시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